안녕하세요. 미옥 일러스트입니다. 오늘은 해바라기를 그려볼 건데요. 일단 먼저 동그라미를 그리셔야 돼요. 해바라기 씨 부분을 동그랗게 원형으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작은 동그라미도 그려주세요. 그리고 바깥에 한 요 정도 해서 가이드라인을, 꽃잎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먼저 그려주세요. 얇게, 가늘게. 자, 그리셨으면 이제 꽃잎을 그려볼게요. 꽃잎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되었죠? 여기서 이 꽃잎과 꽃잎 사이에 꽃잎도 그려주세요. 꽃잎이 가득 찰 수 있도록 사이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자, 벌써 꽃 하나가 그려졌죠? 이제 여기서 줄기와 잎을 그려볼게요. 일단은 해바라기는 줄기가 약간 휘어져 있어요. 너무 키가 크니까 무거워서 그만큼 휘어지게 되는데 줄기를 여기서 이렇게 그리면은 너무 딱딱한 해바라기가 그려져요. 그래서 저는 약간 휘어져 있는 모습으로 하기 위해서 살짝 옆으로 해서 줄기를 그릴게요. 두께는 적당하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파리를 그려줄 건데요. 이파리는 둥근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잎맥을 그려줄 건데 중간에 잎맥을 먼저 그려주시고 가쪽으로 이렇게 퍼지게 잎맥을 그려주세요. 정면에서 본 해바라기는 그렸는데 살짝 측면에서 본 해바라기도 그려볼게요. 자, 측면으로 본 해바라기는 이 동그라미가 이렇게 정면보다 살짝 얇게 찌그러진 모양으로 그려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찌그러진 모양으로 그려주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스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